삶이 우리에게 가장 아팠던 순간들을 계속 상기시키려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전에 일어났던 일이 우리가 누구이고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를 정의하기에 충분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일어났던 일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둔 기대의 총합도 아닙니다. 당신은 무엇보다도 되기로 결심하는 존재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조용한 선택이 있습니다. 오래된 패턴을 계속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당신 자신의 더 의식적인 버전을 시작할 것인가 하는 것이죠. 이 결정은 작아 보이지만 자동 조종 장치로 사는 사람과 의미 있는 길을 건설하는 사람을 분리하는 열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치 과거의 실수나 고통이 끊을 수 없는 사슬인 것처럼 피할 수 없는 운명에 갇혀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제가 아무리 어려웠더라도 내일을 다시 쓸 기회는 항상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느끼기로 선택하고 사건에 어떻게 반응하기로 결정하는지가 당신의 궤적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통을 부정하거나 고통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고통이 이야기의 일부라는 것을 받아들이되 당신이 다음 장면의 작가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얼마나 자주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같은 유형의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똑같아 보이는 상황에 빠졌는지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당신은 왜 항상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었을 것입니다. 답은 우리의 행동 대부분이 의식 없이 일어난다는 사실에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 마음속에 쓰여진 보이지 않는 대본을 따르는 것처럼 말이죠. 잠재의식은 우리의 선택에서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내부 메커니즘에 빛을 비추지 않는 한 우리는 끝없는 원에 갇히게 되어 같은 드라마를 되풀이하고 배경만 바꿀 뿐입니다. 마치 우리가 특정 방식으로 반응하도록 프로그래밍된 것과 같으며 이것이 반복적으로 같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당신이 비판에 직면하면 항상 폭발한다면 배울 기회를 계속 놓치게 될 것입니다. 실수할까 두려워 항상 도전을 피한다면 시간은 흐르는데 당신은 정체된 상태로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에게 귀속된 그 말과 같습니다. 다른 결과를 기대하면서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미친 짓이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자동적인 반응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배울 때에야 비로소 새로운 결과들을 위한 공간을 열기 시작합니다. 모든 습관, 모든 반응, 모든 반복되는 생각이 숲속에 이미 다져진 길처럼 작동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그 길을 더 많이 걸을수록 그것은 더 깊이 새겨집니다. 새로운 길을 만들려면 노력, 반복, 그리고 인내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비틀거리고 길을 잃을 수도 있으며 오래된 길의 안전함을 그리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함을 가지고 그 새로운 경로는 자연스러워지고 당신 마음의 숲은 재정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재프로그래밍 과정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지만 가능하며 변혁적입니다. 그리고 속지 마세요. 행복한 삶은 어려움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깊은 의미에서의 행복은 목적과 명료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고통과 장애물이 당신을 파괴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고 다듬고 심지어 어둠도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슬픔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기쁨이 도착했을 때 어떻게 그것을 인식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도전에 직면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성취를 축하할 수 있었을까요? 삶이 색과 밀도를 얻는 것은 바로 이 균형, 이 대비 속에서입니다. 목적을 가진다는 것은 비록 단순하더라도, 비록 큰 업적을 포함하지 않더라도 하루를 헤쳐나갈 더 큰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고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군가를 돌보거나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새로운 것을 공부하거나 단순히 어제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의미는 모든 것이 당신에게 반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계속 나아갈 에너지를 줍니다. 그것이 없으면 가장 큰 물질적 재산조차 빛을 잃습니다. 그것이 있으면 부족의 순간조차도 존엄과 힘을 지닙니다. 이 지점에서 전환점이 옵니다. 사건 자체보다 우리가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이 더 결정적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같은 상실에 직면할 수 있지만 한 사람은 분노와 마비에 빠지는 반면 다른 한 사람은 성장하고 배우고 다시 시작할 힘을 찾습니다. 사실은 같지만 해석이 완전히 다른 현실을 만듭니다. 즉, 무엇이 일어나는지가 아니라 일어나는 일을 어떻게 바라보기로 선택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분명히 당신도 비슷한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좋지 않은 날에는 단순한 차질도 재앙처럼 보입니다. 좋은 날에는 어려움조차도 성장할 기회가 됩니다. 이것은 현실이 우리가 그것을 관찰하는 렌즈에 의해 형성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렌즈는 우리가 기르는 신념, 우리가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에 의해 구축됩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당신이 렌즈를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혼돈을 보았던 곳에서 아름다움을 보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오직 실패만을 보았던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을 믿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생각하는 것은 힘든 일이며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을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상황을 판단하고 성찰을 면제하는 꼬리표를 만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숙은 자신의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는 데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당신은 성급하게 누군가를 판단하고 나중에 당신이 완전히 틀렸다는 것을 발견했나요? 이것은 우리의 시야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 아는 것은 단지 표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잘 이해하고 종종 좋은 것을 볼 공간을 엽니다. 이 동일한 논리는 우리가 자신에게 던지는 시선에도 적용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 그림자에 의해 자신을 정의하며 모든 약점 안에 배움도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의 어둠을 인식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어둠을 다루는 가장 정직한 길입니다. 우리가 우리도 실수하고 상처를 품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공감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것은 실수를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야기를 품고 있으며 어쩌면 그들의 자리에서 우리가 똑같이 또는 더 나쁘게 행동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연민은 우리를 순진하게 만들지 않고 더 인간적으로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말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당신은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자주 우리는 공중에 떠다니는 아름다운 연설을 들었나요? 진정한 영향은 행동, 일상의 습관, 그것이 당신의 일부가 될 때까지 반복하는 선택에 있습니다. 덜 말하고 더 행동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큰 비밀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의도를 발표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결과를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삶은 당신이 진정으로 되기로 결심한 사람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가두는 흔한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외부의 검증을 찾으며 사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가족, 동료, 사회의 승인을 갈망하도록 배웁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의미조차 없는 기준에 부합해야만 충분히 좋은 사람이 될 것이라고 믿으며 성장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시선 아래에서 사는 것은 구멍난 컵을 채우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코 가득 차지 않습니다. 칭찬을 받을 때마다 당신은 온전하다고 느끼지만 단 한 번의 비판이나 비뚤어진 시선만으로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이것은 당신의 정체성이 당신이 누구인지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에 불안정한 반영에 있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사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 쓰여진 연극을 하는 것처럼 꿈의 상태에서 사는 것입니다. 당신은 심지어 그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다고 자신을 설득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진정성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각성은 당신이 내면을 들여다보고 묻기로 결정할 때 시작됩니다. 가면 없이, 필터 없이 나는 진정으로 누구인가? 아무도 보고 있지 않다면, 박수치거나 비판할 관객이 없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기로 선택할 것인가? 이것은 감히 답하려는 사람이 거의 없는 질문이지만 내면의 자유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진정해지는 것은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동적인 승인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입장을 표명하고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보여줄 때 일부는 멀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진정한 관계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아닌가요? 당신이 연기하는 캐릭터가 아니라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와 연결되어 남아있는 사람들 말입니다. 진정성은 진짜를 끌어들이고 피상적인 것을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연결로 둘러싸여 사는 것은 공허한 수의 인정을 모으는 것보다 무한히 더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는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으로만 만들어졌다고 믿는 것은 쉽지만 그것은 위험한 환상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충동, 실패, 모순적인 감정들을 품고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를 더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인간적으로 만듭니다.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우리 안에 나쁘게 행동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연민을 개발할 공간을 엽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어둠을 이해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어둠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자주 당신은 누군가를 보고 그들의 태도에 깊이 짜증을 느꼈나요? 종종 우리를 다른 사람들에게서 가장 괴롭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 있지만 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성격에 숨겨진 부분들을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오만함이 당신을 화나게 한다면 그것은 아마도 당신도 해결되지 않은 오만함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나약함이 당신을 불편하게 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아직 당신 자신의 취약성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을 관찰하는 것은 강력한 자기인식의 연습입니다. 그것은 해로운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순간에 가진 도구로 행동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너무 강렬한 고통을 겪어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단단한 방법을 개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정을 다루는 법을 결코 배우지 못해서 분노로 폭발하거나 침묵으로 숨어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용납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만약 우리가 그들과 정확히 같은 이야기를 경험했다면 우리도 똑같이 또는 더 나쁘게 행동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더 연민적인 시선은 우리를 허용적으로 만들지 않고 판단과 분노의 순환을 깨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깨야 할 또 다른 함정은 절대적인 통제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결과, 사람들, 그리고 미래에 대한 권력을 가지기를 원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제하려 할수록 삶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지 더 많이 깨닫게 됩니다. 통제에 대한 집착은 사실 사랑의 결핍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삶의 흐름을 신뢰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지배로 보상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세상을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 존재감, 그리고 내어줌을 가꾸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의 에너지 중 얼마나 많은 부분이 당신의 손을 벗어난 것을 통제하려 애쓰는 데 소모되나요? 그리고 그 에너지 중 얼마나 많은 부분이 창조하고 돕고 사랑하고 사는 데 사용될 수 있었을까요? 과도한 통제를 포기하는 것은 해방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불필요하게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배낭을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살기 위해 보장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한 번에 한 걸음씩 자신감을 가지고 걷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사랑은 이 자신감의 공간에서 확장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랑을 가꿀수록 지배할 필요성을 덜 느끼게 됩니다. 또 다른 필수적인 점은 당신이 무언가를 거부하거나 비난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강하게 부정하는 것은 숨겨진 채 계속 작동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일어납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동의한다는 것이 아니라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저항할 때 당신은 이미 존재하는 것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받아들일 때 당신은 새로운 것을 창조할 에너지를 해방합니다. 이것이 갇혀 사는 것과 자유롭게 사는 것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종 잊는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선언하는 의도가 아니라 우리가 실행하는 행동에 의해 판단됩니다. 세상은 당신이 약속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제공하는 것을 봅니다. 계획, 꿈, 그리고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영감을 주지만 태도가 뒤따를 때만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단순한 소음입니다. 행동하는 사람의 침묵은 말만 하는 사람의 연설보다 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행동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말은 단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기를 원하는 과시의 문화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이 당신이 얼마나 많이 알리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조용한 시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곳에서 인격 훈련 그리고 진정한 결과가 구축됩니다. 그곳에서 단지 꿈만 꾸는 사람과 실현하는 사람의 차이가 탄생합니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작게 시작하되 시작하세요. 오늘 한 걸음을 내디디세요. 비록 미미하더라도 말입니다. 새로운 것을 공부하고 해로운 습관을 바꾸고 더 건강한 선택을 하세요. 완벽한 동기나 이상적인 조건을 기다리지 마세요. 그것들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존재하는 것은 지금이며 미래가 쓰여지기 시작하는 것은 바로 이 지금 속에서입니다. 당신이 반복하는 모든 행동은 합쳐지고 갑자기 뒤를 돌아볼 때 당신의 삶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그것은 아무에게도 인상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되기로 선택한 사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박수를 받는 것이 아니라 거울을 볼 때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무도 당신에게서 빼앗을 수 없는 유산의 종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연스럽게 노력 없이 광고할 필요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삶의 종류입니다. 개인적인 변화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는 변화하기 위해 큰 사건이 필요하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충격, 급진적인 전환, 그리고 드라마틱한 전과 후가 필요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훨씬 더 간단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세부 사항에서 작은 일상적인 행동의 반복에서 일어납니다. 그것은 수년간 바위에 떨어지는 물이 그 모양을 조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것도 갑자기 일어나지 않지만 일어납니다. 비밀은 일시적인 강렬함이 아니라 꾸준함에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을 보세요. 당신이 기르는 조용한 습관들은 무엇인가요? 그것들이 당신의 궤적을 정의합니다. 당신이 마시지 않는 물 한 잔, 당신이 미루는 독서, 당신이 결코 시작하지 않는 운동. 그것들은 사소해 보이지만 쌓여서 보이지 않는 벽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건강한 선택, 모든 용기 있는 발걸음, 모든 친절한 말 또한 쌓이지만 이 경우에는 길을 열기 위해 쌓입니다. 큰 결과를 만드는 것은 작은 결정들의 총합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치 마법의 불꽃처럼 나타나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동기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행동이 먼저이고 동기가 나중에 옵니다. 당신이 움직일 때 비록 내키지 않더라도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납니다. 몸은 적응하고 마음은 재정비되며 갑자기 당신은 이전에 피로만 있던 곳에서 에너지를 느낍니다. 이것이 동기를 기다리는 것이 실수인 이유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의욕이 없어도 행동할 수 있는 훈련입니다. 동기는 결과이지 원인이 아닙니다. 또 다른 필수적인 점은 실수에 대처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가 무능력의 증거라고 믿기 때문에 포기합니다. 하지만 실수는 나약함의 신호가 아니라 시도의 신호입니다. 결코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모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코 모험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같은 곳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실패는 어떤 이론도 보여줄 수 없는 것을 가르쳐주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배움의 형태 중 하나입니다. 승리자와 포기자를 구별하는 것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매번 일어설 의지입니다. 우리 마음이 마치 피할 수 없는 짐처럼 과거에 매달리려 하는 것이 얼마나 흥미로운지 알아차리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당신이 말했거나 했거나 선택했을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하며 얼마나 자주 오래된 상황을 되풀이했나요? 이 습관은 우리를 이미 존재하지 않는 것에 묶어두기 때문에 우리를 마비시킵니다. 과거는 가르치기 위해 봉사하는 것이지 가두기 위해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노나 후회를 간직하는 것은 긴 산책 중에 무거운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조만간 당신은 지치게 될 것입니다. 놓아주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놓아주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삶은 항상 우리를 앞으로 부릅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매일매일은 다시 시작하라는 초대입니다. 미래는 쓰여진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금 내리는 선택에 의해 형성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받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매 순간 앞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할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당신은 어제를 통제할 수 없지만 다음 발걸음에 대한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합니다. 또 다른 흔한 함정은 비교입니다. 우리는 성공, 성취, 그리고 겉보기에는 완벽한 삶의 이미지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신을 비교할 때 당신은 항상 패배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다른 사람의 무대만을 보고 무대 뒤는 결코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쉬워 보이는 성공은 실수, 밤샘, 당신이 보지 못하는 의심과 두려움으로 구축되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비교가 쓸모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길, 당신의 속도, 어제의 당신과 비교한 당신의 진화입니다. 성공의 진정한 척도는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한 가지 재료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감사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혁명적입니다. 누군가의 미소, 침묵의 순간, 예상치 못한 친절한 행동과 같은 작은 것들까지도 소중히 여기는 것을 배울 때 당신의 관점이 바뀝니다. 감사는 문제를 지우지 않지만 그들 한가운데 길을 비춥니다.
그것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인식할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인식은 더 많은 축복이 오도록 공간을 엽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주의가 부족한 것에만 머물지 않고 이미 존재하는 것으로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고정된 운명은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재하는 것은 패턴을 만드는 반복된 선택입니다. 매일 당신은 오래된 습관을 재확인하거나 새로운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악순환에 머무르거나 미덕의 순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삶은 선고가 아니라 건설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선택을 더 의식할수록 가치 있는 것을 건설할 더 많은 자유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기억하세요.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은 모든 것을 계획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에 대해 명확하고 그 방향으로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는 길이 불확실할 것이고 다른 때에는 도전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북극성이 있다면 모든 발걸음이 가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폭풍은 항상 오기 때문에 그것들은 성장의 일부입니다. 결국 그것은 고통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실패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세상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만한 삶의 본질입니다. 뒤를 돌아볼 때 가치 있는 삶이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중요한 성찰을 가져다 주었거나 어떤 순간에 당신이 감동받았거나 다르게 생각하도록 도전받았다고 느꼈다면 저는 당신에게 채널을 구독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구독만 하지 마세요. 함께 성장하고 싶고 배우고 싶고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은 사람들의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구독하세요. 여기서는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교류하는 것입니다. 댓글에 당신의 삶에서 언제 변화해야 한다고 깨달았는지 말해 주세요. 당신은 이미 무엇을 마주하고 배움으로 변화시켰나요? 이 메시지가 오늘 당신의 가슴에 어떻게 울려 퍼졌나요? 당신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당신이 이미 겪었던 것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공유할 때 당신은 연결되고 이 연결이 단순한 단어를 살아있는 무언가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공간의 일부가 되세요. 당신의 목소리는 중요하고 당신의 경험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정말 기쁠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도 남겨주세요. 그것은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억하세요. 당신은 당신에게 일어났던 일이 아닙니다. 당신은 되기로 선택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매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될 새로운 기회입니다.